안녕하세요. 뭐 하는 건가요? 이게 뭐야? 어이, 뭐야. 미치겠네. 네. 캠퍼스 럭키비키 A 플러스 노래 입학으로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TV조선 대학가요제 MC 전현무입니다. 오디션 명가 TV조선이 고품격 오디션으로 또 한 번 여러분의 안방을 찾아갑니다. 노래를 사랑하는 수많은 대학생 사이에서 차세대 캠퍼스 스타를 발굴할 예정인데요. 여러분의 마음에 A 플러스 가수로 자리 잡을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지 MC로서 정말 많이 궁금합니다. 사실 저도 지원하고 싶었거든요. 지금이라도 다시 대학에 입학해야 되는 걸까요? 하지만 참가는 못해도 대학가요제 MC는 됐지 않습니까? 완전 럭키비키잖아! 끝!
Honk, honk, hit the klaxon.